이번 시간에는 우리 업무 양식 보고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업무 양식 보고서라는 거는 기업에서 사용하는 그런 업무용 양식 보고서 있죠. 그걸 이제 작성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이제 업무 양식 보고서라고 그렇게 해요. 우리 액세스 프로그램 실행시키고 우리가 이제 만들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보고서라고 있고요. 거기 보게 되면 이제 업무 문서 양식 마법사라는 게 있어요. 이 마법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업무 양식 서식 파일의 종류에 보게 되면 거래 명세서도 있고요. 그리고 세금계산서, 그리고 거래 명세서 서식 없음, 그리고 세금계산서 서식 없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럼 요거를 액세스를 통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액세스가 실행돼 있을 때 우리 만들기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여기 아래쪽에 보고서라는 그 그룹이 있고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업무 문서 양식 마법사라고 따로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클릭 한번 해보게 되면 지금처럼 업무 양식 마법사하고 이렇게 짜잔하고 떠요. 뜨면 그때 업무 양식 서식 파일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두 가지만 있는 거죠. 거래 명세서가 있고 세금계산서가 있고 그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서식이 있냐 없냐 거기에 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때 제가 만약에 거래 명세서 얘를 이제 선택하고 나서 다음 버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뜹니다. 그러면 이제 날짜다 받는 사람이다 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필드들이 있고 그때 이제 어떤 데이터를 이제 가져다 쓸 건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그리고 나면 이제 그 아래쪽에다가 이제 작성할 그런 내용들이 쭉쭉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해당 바운드를 우리가 이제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면 이제 정렬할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거 이제 물어봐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업무 양식 마법사를 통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마법사를 통해서 우리가 만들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이제 거래 명세서가 짜잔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액세스에서 만들 수 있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